안녕하세요, 임준입니다. 자, 오늘은요 18과 가족에 관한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부터 법에 대한 내용을 3시간 동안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족에 관한 법을 공부하기 전에요, 사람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의 과정을 살펴보도록 합시다. 사람이 먼저 응애 응애 이렇게 태어납니다. 태어나서요, 마지막 인생을 살다가 이렇게 죽습니다. 하늘나라로 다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태어나서 하늘나라로 가는데 이 아이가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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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을 하게 되죠. 이렇게 결혼을 한 다음에 결혼의 반대는 뭐죠? 이혼이 있죠. 결혼도 하고요, 이혼도 하고 다시 재혼도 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태어납니다. 태어나는 것을 출생이라고 하고요. 이렇게 죽습니다. 죽는 것을 사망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렇게 결혼하고 이혼하고 출생하고 사망을 하는데요. 그때마다 나라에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 저 태어났어요. 저 죽었어요. 저 결혼했어요. 저 이혼합니다. 이렇게 나라에게 이야기를 하는데, 나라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나라에게 보고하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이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신고하다, 신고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요, 출생할 때 출생신고, 사망할 때 사망신고를 하는데, 출생했을 때는 자기가 못하고 엄마 아빠가 하겠죠. 사망했을 때는 자기가 못하고 주변 사람들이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결혼할 때는 자기가 직접 하는데요. 결혼신고라고 하지 않고요, 혼인신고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혼은 이혼신고가 아니라 법원에서 결정을 해줍니다. 그래서 따로 신고할 필요는 없고요. 법원에 가서 이혼하고 싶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혼은 신고가 아니라 신청을 한다 이렇게 말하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출생신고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준 씨와 임준 씨 아내가 이렇게 사랑을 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자, 결혼을 하고 나면은 혼인신고를 해야 되고요. 혼인신고를 한 다음에 아이가 태어났어요. 아이가 태어나다. 자, 아이가 태어나면 내 아들입니까? 네, 내 아들이에요. 내 아내의 아들입니다. 딸입니다. 그런데요, 나라에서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반드시 출생신고를 해주셔야 됩니다. 출생신고를 하게 되면 가족관계가 내 아들이다, 내 딸이다 라는 가족관계가 증명이 되고요. 그래서 그런 서류가 나옵니다. 그래서 가족관계가 증명되는 서류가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임준 씨와 서지영 씨의 아들입니다, 딸입니다. 이런 가족관계의 증명서가 나오게 됩니다.
출생신고를 하면요. 그래서 반드시 출생신고를 해야 되는데요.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 한 달 안에 반드시 출생신고를 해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결혼을 봅시다. 자, 먼저 결혼식을 하겠죠. 결혼식을 하고 나면 부부가 됩니까? 네, 부부가 됩니다. 하지만 나라에서는요, 잘 몰라요. 반드시 혼인신고를 해야지 나라에서 주는 혜택, 나라에서 해주는 인정, 이런 것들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혜택을 받고 인정을 받기 위해서 반드시 혼인신고를 해야 됩니다. 자, 다음은 이혼을 알아봅시다. 자, 이혼은요, 신청을 하는 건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남자가 있고 여자가 있는데 여자가요, 자, 우리 헤어져, 이혼합시다. 그래요? 오케이, 저도 헤어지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면 이혼할 수 있습니다. 그럼 법원에 가서 이혼하고 싶어요, 저도 이혼하고 싶어요, 아내도 이혼하고 싶어요. 그러면 바로 오케이를 합니다. 그것을 협의 이혼이라고 합니다. 아주 쉬운 일이에요. 나도 오케이, 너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되는 것을 협의 이혼이라고 얘기하죠. 자, 그런데요, 여자가 이혼하고 싶어요 라고 했는데 남자가 no, 싫어요, 저는 같이 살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면 이것은 재판에 들어가게 됩니다. 이런 이혼을 재판상 이혼이라고 얘기합니다. 재판상 이혼을 할 때는요, 남자는 이혼하고 싶지 않아요, 여자는 이혼하고 싶어요. 그러면 물어봅니다. 왜요? 왜 이혼하고 싶어요? 그래서 이유를 얘기해야 됩니다. 그것에 맞는 정당한 이유, 정당한 사유를 얘기해야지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남자가 다른 여자를 만났어요. 예를 들어서 이 남자가 저를 자꾸 때려요. 매일 때립니다. 아이들을 때립니다. 아이들을 발로 차요. 이런 식으로 정당한 사유가 있으면 그때는 이혼할 수 있고요. 이 남자가 잘못을 해서 이혼을 하기 때문에 이 여자에게 돈을 줘야 되는데요. 그것을 위자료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에 아이가 있는데요. 아이를 양육해야 됩니다. 그래서 엄마가 할 거예요? 아빠가 할 거예요? 양육자를 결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양육할 때 돈이 들죠. 양육비는 함께 내야 됩니다. 자, 이것을 뭐라고 그러냐면 공동 부담. 양육비는 공동 부담해야 되고요. 만약에 엄마가 양육을 하기로 했으면 아빠가 가끔 만날 수도 있고요. 또 연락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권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혼의 절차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사람이 태어나서 결혼도 하고 이혼도 하고 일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그러다가 결국엔 죽게 되는데요. 자, 그것을 사망이라고 하죠. 자, 사망을 하는데 사망을 하면 사망신고를 하면 끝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나와 있어요. 이 사망한 사람이요, 돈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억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1억은 천국으로 갑니까? 1억은 천국으로 안 가요. 세상에 남아있게 되죠. 그래서 이것을 유산이라고 하는데 이 유산을 다른 사람에게 나눠주는 것, 가족에게 나눠주는 것을 상속이라고 합니다. 자, 상속을 받는 방법은요, 유서, 유언장이죠. 자, 이 사람이 죽기 전에 이렇게 이렇게 나눠주세요 라고 쓰고 갑니다. 유서나 유언장을 이렇게 쓰고 가면 그 유언장대로 상속을 받으면 됩니다. 그런데 이 유서, 이 유언장이 진짜예요, 가짜예요? 사람이 죽었어요. 그래서 확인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요, 이게 진짜가 되기 위한 조건, 요건이요, 굉장히 엄격합니다. 그렇게 엄격하다는 것을 알아주시고요. 자, 두 번째는 유서 유언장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법대로 처리하면 됩니다. 법대로 처리할 때 먼저 배우자, 자녀들이 있고요. 그 다음 누구, 그 다음 누구 이렇게 상속을 받는 순서가 있는데요. 만약에 위에 사람이 있어서 상속을 받았으면 밑에 사람은 신경 안 써도 되겠죠. 자, 법대로 하게 되면요, 배우자, 그러니까 남편이나 아내 또는 자녀, 자녀는 아들이나 딸이 상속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배우자는 1.5, 자녀는 1, 1을 상속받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요, 이 사람이 죽었을 때 9억 원을 남기고 죽었는데 아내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아들, 아들, 딸 이렇게 3명의 자녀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배분받으면 됩니다. 그래서 1.5 대 1 대 1 대 1을 이렇게 배분받으면 되는데요. 그러면 아내는 3억, 아들은 2억, 둘째 아들은 2억, 딸은 2억 이런 식으로 분배를 받으면 됩니다. 만약에 계산하기 쉽게 이 사람이 4.5억 원, 4억 5천만 원을 가지고 있으면 1.5억, 1억, 1억, 1억 이렇게 하면 4.5억, 4억 5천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분배를 받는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요, 이 사람이 돈이 없어요. 돈이 없고 마이너스 1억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도 배우자와 자녀에게 넘겨지는데요. 만약에 배우자나 자녀가 저는 받고 싶지 않아요. 저는 빚이 마이너스가 필요 없습니다. 그러면 상속 포기, 그 상속을 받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이런 것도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책을 같이 읽고 문제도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8. 가족에 관한 법. 1. 혼인과 이혼. 우리가 태어나서 자라며 죽음에 이르기까지 삶의 모든 과정은 모두 법과 관련되어 있다. 남녀가 만나 결혼해서 가정을 꾸리고 자녀를 낳아 기르는 가정생활도 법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 김철수 씨와 이영희 씨의 사례를 통해 알아보자. 서로 사랑하는 사이인 철수 씨와 영희 씨가 결혼식장에서 결혼식을 올렸다면 이제 두 사람은 부부가 된 것일까? 그렇지 않다. 한국에서는 혼인이 법적으로 효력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혼인신고를 해야 한다. 만약 혼인신고를 하지 않고 함께 살기만 한다면 혼인신고를 한 부부처럼 보호받기 어렵다. 예를 들어 철수 씨와 영희 씨가 혼인신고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철수 씨가 사망하였다면 영희 씨는 법적인 부부가 아니기 때문에 철수 씨의 재산을 물려받을 수 없다. 만약 철수 씨와 영희 씨가 더 이상 혼인관계를 유지하기 어려운 경우에는 이혼을 할 수 있다. 이혼은 두 사람 모두 이혼에 동의해서 하는 협의 이혼과 어느 한쪽만이 이혼을 원할 때 법원의 판결에 따라 이혼을 하는 재판상 이혼으로 나뉜다. 재판상 이혼은 배우자가 부정한 행위를 하거나 배우자를 제대로 돌보지 않은 것과 같은 정당한 이혼 사유가 있을 때에만 가능하다. 이혼을 하게 되면 결혼 생활 중 만들어진 재산을 나누어 줄 것을 요구할 수 있다. 또한 이혼의 책임이 있는 배우자에게 정신적인 고통에 대한 위자료를 청구할 수도 있다. 자녀가 있을 경우에는 자녀의 양육자를 정하고 양육비를 공동으로 부담해야 한다. 양육을 맡지 않은 쪽의 부모는 자녀와 만나거나 연락할 수 있는 권리를 가진다. 2. 출생과 사망, 상속. 철수 씨와 영희 씨가 결혼한 뒤 몇 년 후 두 사람 사이에서 아이가 태어났다. 이 아이는 어떻게 한국 국민으로 인정받게 되는 것일까? 한국의 법에서는 아이가 태어난 후 1개월 이내에 구청, 군청, 주민센터 등에 출생신고를 하도록 하고 있다. 출생신고를 통해서 아이의 이름이 가족관계 등록부에 기록되고 한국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법적인 권리와 의무를 갖게 된다. 그렇다면 사람이 사망하게 되었을 때는 어떨까? 그때에도 출생과 마찬가지로 사망신고를 해야 한다.
사람이 사망하면 상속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일정한 요건을 갖춘 유언이 있을 경우에는 그 유언에 따라 상속이 이루어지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법에서 정한 대로 상속이 이루어진다. 한국의 법에서는 유언이 법적 효력을 갖기 위해 갖추어야 할 요건을 엄격하게 규정하고 있다. 왜냐하면 유언은 유언을 남긴 사람이 사망한 이후에 효력을 갖기 때문에 그 유언이 사망한 사람의 뜻인지를 사망한 후에 확인하기가 어렵기 때문이다. 한편 유언이 없을 경우에 대비하여 한국의 법에서는 상속을 받는 대상과 순위, 비율을 정해놓고 있다. 상속 순위에 따라 순서대로 상속을 받을 수 있는데 앞 순위의 사람이 상속을 받으면 뒷 순위의 사람은 상속을 받을 수 없다. 또한 배우자의 경우 자녀 등과 함께 상속을 받을 경우 다른 사람의 1.5배를 상속받는다. 예를 들어 철수씨가 부인 영희씨, 딸 한나, 아들 둘이를 남기고 사망하였다면 영희씨와 한나, 둘이가 철수씨가 남긴 유산을 각각 1.5대 1대 1의 비율로 나눠 갖는다. 주의할 점은 상속을 받을 때는 재산뿐만 아니라 빚도 물려받는다는 것이다. 만약 유산 중 재산보다 빚이 더 많을 때에는 아예 상속을 받지 않거나 물려받는 재산의 한도 내에서 빚을 갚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다. 정리하기. 혼인과 이혼. 혼인. 법적인 부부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혼인신고가 필요함. 부부는 부양, 동거, 공동생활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함. 이혼. 이혼의 방법에는 협의이혼과 재판상 이혼이 있음. 이혼 시 배우자는 재산을 나눠줄 것을 요구할 수 있고 자녀의 양육자와 양육비를 공동으로 부담함. 자녀를 양육하지 않는 쪽은 자녀와 만나거나 연락할 권리를 가짐. 출생과 사망, 상속. 출생. 태어난 아기가 한국 국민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출생신고가 필요함. 사망. 사람이 사망하면 사망신고를 해야 하며 상속이 이루어짐. 상속. 상속에는 유언에 따른 상속과 법에 따른 상속이 있음. 법에 따른 상속의 경우 상속 대상, 순위, 비율이 정해져 있음. 상속에는 빚과 재산이 모두 포함됨.
자, 문제를 풀어봅시다. 다음 가로 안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쓰시오. 한국에서 혼인이 법적으로 효력을 인정받기 위해서는 시청, 군청, 주민센터 등에 뭘 해야 되냐면요. 나라에 저희 결혼했어요 라고 말을 해야 됩니다. 결혼을 혼인이라고 하고요. 그렇게 말하는 것을 신고라고 얘기합니다. 혼인신고를 해야 한다. 자, OX 문제를 풀어봅시다. 앞순위의 사람이 상속을 받으면 뒷순위의 사람은 상속을 받을 수 없다. 네, 맞습니다. 앞에서 끝나면 뒤는 필요 없습니다. 배우자의 경우 다른 상속인과 공동으로 상속을 받을 경우 2배를 상속받는다? 아닙니다. 1.5배를 상속받습니다. X가 되겠네요. 상속받을 때에는 재산뿐 아니라 빚도 함께 물려받는다. 네, 맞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요, 법에 관한 이야기 첫 번째 시간, 가족에 관한 법을 알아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요, 어떤 잘못을 했을 때, 범죄를 저질렀을 때 어떤 순서, 어떤 절차를 거쳐서 어떻게 처벌을 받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날 때까지 여러분 건강하고 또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